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극계의 왕언니 박증자입니다. 오늘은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사회 문제를 콕 찍어주실 분은 집안 대대로 문제를 내고 맞춰왔다는 문제 이사장님이 오늘은 일신상의 이유로 못 나오셨네요. 자, 그럼 오늘의 손님은?
예, 여러분 안녕하셨는지요? 손석희입니다.
어, 아니 오늘은 또 어떻게 손석희 교수님이 나오셨습니까?
예, 뭐 얼떨결에 섭외를 받고 나오게 됐는데요. 여기 원래 고정 출연자가 지금 얘기하신 그 문, 예, 예.
예, 문재인간 이사장님이셨는데 오늘 사정이 있어서요.
예, 뭐 얘기 들었습니다. 뭐 제가 일단 문제를 해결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요.
대신하겠습니다.
이 사회 갖가지 문제에 대해 자신이 있단 말씀이시죠?
예, 뭐 저 또한 밀리지 않지요. 예, 토론 전문 캐릭터고 뭐 해낼 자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오늘은 지금 사회의 문제점을 손 교수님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짚으시죠. 예.
헛다리 짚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문제 드리겠습니다.
자제해 주시고요. 예.
제가 사회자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순간 버릇이 돼가지고.
사회 보는 버릇이 있군요.
어디가 어설퍼 보여가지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 맛으로 합니다.
예. 예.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은 유권자와 약속을 합니다. 물론 지키지 않을 헛된 약속이 문제가 되는데요.
예.
공공과의 약속이라는 뜻의 이 말은 무엇일까요?
여기요?
예.
공약.
어, 역시 바로 맞추시는군요.
아, 놀랄 케이스는 아니죠. 저도 한가닥 하는데. 당연하게 생각해 주셔야죠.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 거짓 공약이 문제입니다.
예.
거짓 공약. 본때를 한번 보여주셔야죠.
예, 보여드려야죠. 거짓 공약 없어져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안 깨십니까?
지금 깼잖아요.
말로 깨신 겁니까?
예.
여긴 몸개그 코너입니다. 몸으로 깨야 합니다.
아, 그건 아니죠. 갑자기 나오게 된 거고요. 전 제 전공이 아니고요.
안 됩니다.
예. 아니, 아, 전 안 하겠습니다.
자, 여기 빨리 벽돌 하나 갖고 오세요.
아, 벽돌, 아니, 전 안 하겠습니다.
자, 벽, 자, 사나이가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뭐 하시는 겁니까?
필통 같은데요?
여기에서 쓰는 벽돌입니다.
소품 아닙니까, 이거?
예.
예. 어쨌거나 저는 안 깨겠습니다.
문희 사장님이 그립네요.
문의사, 그, 그렇게 얘기하시면 또 제가 서운하죠. 알겠습니다. 저도 뭐, 예, 군대 다녀왔고요.
많이 그립네요.
이건 뭐, 많은 사람들이 저를 약한 캐릭터로 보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간만에 못 풀게 생겼네요. <clears throat>
처음부터 그렇게 나오셔야지요.
하!
하!
아, 시선 집중되니까 좀 갑자기 부담스럽긴 하네.
말이 많습니다.
하!
하!
얏!
손 교수, 괜찮습니까? 손, 여기 물 뿌려요. 기절했어요.
물은 됐고요.
역시 이분 살아있군요.
아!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이 아프냐고 물어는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진짜.
원래 아픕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것은 중국에서 날아오는 겁니다. 봄철 공기를 혼탁하게 하는 요즘 만병의 주범 뭘까요?
여기요.
예, 역시 또 아십니다.
황사. 아, 놀라시면 안 된다니까요. 당연하게 여겨주셔야 된다.
아, 대단하십니다.
예.
그럼 이 더러운 황사 깨끗하게 깨주셔야죠.
아니, 또 이거 부숴야 됩니까, 이거?
예,
아, 웬만하면 토론으로 얘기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몸개그 코너입니다.
후, 알겠습니다. 문희 사장님 빨리 돌아오시죠. 예.
말이 많네요.
하!
하? 손 교수님, 여기 물 뿌려요.
물은 됐고요.
역시 이분 살아있군요.
아!
예. 자, 다음 문제입니다.
아!
이번에는 사회 문제입니다.
아!
몹시 성가시게 구는 물건이나 사람을 뜻합니다. 요즘 선거철에 참 많지요. 주로 이거 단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뭘까요? 문제가 어렵습니까?
아!
역시 모르면 기합, 기합 넣는 거는 딱 똑같군요. 예.
모르면 안 쳐도 되는 건가요?
그렇지요. 부셔도 알고 부셔야지요.
예, 아유, 그러면 안 쳐야 되겠네요. 아유, 알겠습니다. 이번에 제대로 한번 쳐보려고 그랬는데. 예, 알겠습니다. 뭐, 이 정도 뭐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죠. 예, 정리하고 끝내도록 해야죠. 그만하시죠.
치라고 제가 쳐라고 할 때 치셔야 됩니다.
예, 그럼 치라고.
끝내는 것도 제가 끝내는 겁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
모르면 그냥 모른다고 하세요. 압니까 모릅니까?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끝, 끝, 실제로 못 치겠습니다.
모르시죠? 알겠습니다.
너무 손이 아파가지고요. 예, 미안합니다.
그것도 치던 사람이 쳐야지요. 예. 자, 그럼 여러분, 여러분께서 맞춰주셔야 됩니다. 오늘 뭐 손 교수가 완전히 이거 단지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몹시 선가, 성가시게 구는 물건이나 사람을 뜻합니다. 요즘 선거철에 참 많지요. 주로 이거 단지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뭘까요? 오십 원의 유료문자 샵에 영구오일 번입니다. 이거 선물 있습니다.
야, 이거 제가 정답을 알아서 화가 나는데요. 저보러 지금 이거 단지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예.
야!
왜요?
야!
왜요? 선물은 콘도 이용권입니다. 오십 원의 유료문자 샵에 영구오일 번입니다.
때린다.
때려봐요. 때리는 그 순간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김범용입니다.
<laughs> 그 순간.
그 순간 잊어버려야 할 그 순간.